자, 이 문제 아마 많이 당황했을 거예요. 개인적으로 선생님도 좋아하는 스타일의 문제는 아니지만 또 학교 내신은 혹시 몰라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거든. 한번 보자고요. 다음 식의 최소값, 최소값 구하는 문제인데 이 식을 그냥 루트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볼 게 아니고 저기서 기하학적 의미를 뽑아내셔야 돼요. 기하학적 의미? 루트가 들어있는 어떤 기하학적 의미. 그 관계식은 바로 점과 점 사이 거리인데 이 안에 들어있는 식이 그렇게 만만치 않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런 문제도 있다 정도만 여러분 일단 생각하자고요. 혹시 시험에 이런 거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어 이거 연습해봤던 건데 이렇게 해석해 볼까? 라고 한번 확인을 하자고. 얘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루트에 a제곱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바꿔볼 수 있어요. 됐습니까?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이걸 점과 점 사이 거리로 인식하려고 이런 형태로 바꾸는 거야. 루트에 무언가의 제곱 플러스 무언가의 제곱. 이게 점과 점 사이 거리잖아. x좌표 뺀 거의 제곱, y좌표끼리 뺀 거 제곱. 그죠? 얘도 그렇게 바꿔야 되는데 이게 좀 쉽진 않거든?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자고요, 일단. 음, 좀 어렵긴 하지만. 자, 이렇게 이하고 오가 되어야만 사에다가 십, 십사 되고 상수도 사에다 이십오, 이십구 딱 된다고요. 어, 조금 어렵죠? 그래서 결국 해석은 이렇게 되는 거야. 얘는 뭐냐면 a, a와 영, 일 사이의 거리. 얘는 a, a와 이, 오 사이의 거리 해서 그때 최소값 구하시오라는 문제예요. 그러면 영, 일은 이 정도에 있다고 치고요. 이, 오는 한 요 정도에 있다고 칩시다. 여기 이, 오가 있어요. 그런데 a, a가 정체가 뭐냐? x좌표, y좌표 똑같으니까 결국 y equal x라는 이 직선 위의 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 영, 일과 이, 오와 이 직선 위의 점에 대해서 이 최단거리, 최소값 구하라는 소리예요. 그럼 이거 평행이동 시켜가지고, 아 죄송합니다. 대칭이동 시켜가지고 일직선 연결하면 되겠죠. y equal x에 대해 대칭이동해야 돼. 이, 오를 y equal x에 대칭이동하게 되면 오, 이가 되는 거죠. 됐죠? 오, 이와 이 영, 일을 그대로 연결하게 되면 이게 바로 최단 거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오, 이하고 영, 일 사이의 거리를 바로 구해버리면 루트에 이십오 플러스 일 해서 루트 이십육이 거리가 됩니다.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때 A 값도 찾으라 그랬어. 이게 좀 만만치 않은데 그때 A 값 찾으라는 말은 결국 이 좌표 구하라는 소리거든요. 그럼 결국 보라색 직선과 이 초록색 직선의 교점 찾으라는 소리예요. 자, 영, 일과 오, 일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 구해보면 기울기는 오분의 일이네요.
네, y절편 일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한 거야. 그 다음 이 직선과 보라색 y equal xy 교점 찾을 거니까 오분의 일엑스 플러스 일은 x가 되어서 오분의 사엑스는 일이 되고 x는 사분의 오가 됩니다. 그리고 그게 곧 a 값이 되는 거죠. 이게 사분의 오, 사분의 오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네 배의 m제곱, 아까 루트 이십육이었죠. 그 제곱하면 이십육이고요. 그리고 a는 사분의 오가 나왔죠. 아, 사끼리 약분되고 백삼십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